네, 저희 집에 쓰고 있는 마약 베개고요. 네, 마약 베개. 확실히 알겠네요. 그럼 누워봤으니까 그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신 가득하고 솔직한 리뷰를 전문하는 그람TV의 그냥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백패킹 장비 중에 잘 때 베고 자야 할 베개에 대해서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사용한 것은 아니고요. 제가 여러 유튜브 보다가 이 제품을 가장 많이 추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믿고 샀고요. 앞으로도 이걸 쓰면서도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제가 구입한 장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이거에 대해서 우선 언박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들 고민하시는 제품인데요. 바로 에어필로우 엑스페드 에어필로우 라이트입니다. 사이즈는 M과 라지 사이즈를 구입을 했고요. 사실 라지를 사야 할지 M 사이즈를 사야 할지 엄청 고민했었거든요. 근데 어차피 저는 오토캠핑도 다니기 때문에 아내랑 같이 쓴다 생각하고 M 사이즈랑 L 사이즈를 동시 구입했습니다. 저는 이제 이것을 불어보고 더 제 몸에 맞는 거를 백패킹 때 들고 갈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두 개는 오토캠핑 할 때 아내랑 같이 쓸 예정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거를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우선 M 사이즈 불어보겠습니다. 네, M 사이즈 빼면 네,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라지 사이즈도 한번 빼보겠습니다. 우선 불지 않은 상태에서도 한번 크기 비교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라지 사이즈고 크기 비교를 위해서 색깔을 달리해서 올릴게요. 네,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잘 알겠지만 M 사이즈랑 라지 사이즈는 이 정도 차이고요. 한 가로 한 2, 3cm 정도, 밑으로는 1cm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M을 먼저 불어볼게요. 어떻게 불어야 할까요? 네, 우선 구멍을 떼고 이게 부는 방법을 공부를 하지 않았는데 설명서를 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불어야 하는지는 보시면, 네, 여기에 두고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한 4번, 5번 정도 부른 것 같고요. 여기랑 요거랑 사이즈 차이가, 네, 뭐 사이즈 차이 느껴지시나요? 뭐 M 사이즈는 이 정도고요. 아주 바람을 조금 덜 불었긴 한데 뭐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금방 불고요. 라지는 네, 이런 되는 것 같아요. 네, 사이즈가 네, large, medium, large, medium. 네, 이렇게 두고 요거를 사이즈를 한번 같이 앵글에 잡아놓고 비교하고, 그리고 한번 베개니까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사이즈 비교하시면 이렇게 M하고 라지 사이즈가 차이 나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머리를 한번 베개니까 한번 제가 베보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머리가 좀 큰 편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편해요. 엄청. 네, 이제는 M 사이즈. M 사이즈도 괜찮은데요? 라지도 한번 다시 바꿔서. 편안함. 일반 베개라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 집에 쓰고 있는 마약 베개고요. 네, 마약 베개.
확실히 알겠네요. 그럼 누워봤으니까 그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뷰를 남기자 드리자면, 이제 제가 보신 것처럼 라지 사이즈 그리고 M 사이즈 이렇게 동일하게 누워봤고, 그리고 집에서 쓰는 마약 베개 또 같이 누워봤습니다. 이 세 가지 누워보니까 우선 이 두 가지 사이즈부터 우선 리뷰를 하자면, 이거는 그냥 진짜 좀 큰 편이에요. 제가 머리가 큰 편인데 충분히 누워 잘 때 불편할 정도로 큰 사이즈입니다. 굳이 백패킹에 가는데 이게 라지 사이즈를 두고 가야 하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백패킹 가신다면 에어필로우 M 사이즈 구입을 권장해 드리고요. 이 두 개의 가격 차이가 거의 5,000원 정도 이상 차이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다시 산다면 백패킹 할 때는 이 M 사이즈를 살 것 같습니다. 사실상 라지 사이즈가 거의 다 품절나서 잘 없어요. M 사이즈는 아직 많이 구할 수 있는데, 뭐 일단 제가 백패킹 갈 때는 여기 M 사이즈 구입을 할 거고요. 당연히 집에서 쓰는, 제가 오토 캠핑 갈 때 주로 집에서 쓰고 오토 캠핑 할 때 이걸 두고 갔었는데, 마약 베개보다 이게 더 편하냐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무조건 오토 캠핑은 집 베개가 제일 편합니다. <laughs> 예, 그런데 백패킹에 다닐 때는 이제 무게가 싸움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에어필로우 베개를 많이 쓰시는데, 하여튼 엑스페드 뭐 에어 베개는 제가 저도 처음이지만 충분히 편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백패킹 장비 찾다가 에어매트랑 자충 매트를 많이 고민하고 있었는데, 에어매트 쓰신 분들의 후기 중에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에어매트에서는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많이 나서 정말 심한 경우에는 옆 텐트에 미안할 정도로, 또 옆 텐트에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엄청나게 들려서 잠을 잘 수가 없다는 그런 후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뭐 에어매트가 실제로 그렇게 많이 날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 베개만 베봐도 알 것 같아요. 이거 머리가 움직일 때 뽀도독 뽀도독 이 특유의 에어매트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소리가 나요. 그래서 <laughs> 저는 자충 매트를 사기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다음 편에서는 제가 자충 매트에 대한 리뷰를 드릴 건데요. 여기 에어필로우, 엑스페드 에어필로우 M 사이즈 백패킹 베개로 많이 추천드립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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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죠?
<laughs> 네, 마술쇼입니다. 그럼 이번에 백패킹 장비 이번 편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심 가득하고 솔직한 리뷰를 전문하는 그남TV의 그냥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